오늘 케이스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출고된 BMW X6 신형 모델이죠. 삼십 디 xDrive M 스포츠 플러스 흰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 킬로미터, 실행 금액 일억 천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 보증금은 이천이백만 원, 잔가는 사천칠백삼십이만 원, 육십 개월이고요. 매달 백오십삼만 원씩 십구 개월을 납부를 했고요. 사십일 개월 남았습니다. 미회수 원금은 구천팔백팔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자율을 계산을 해봤더니 어, 요즘같이 기준금리가 많이 오른 고금리 시대에 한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요. 그렇게 높다고는 볼 수 없었는데 처음 실행을 할 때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는 요 정도 이십 퍼센트 이상을 넣었다고 한다면 사 퍼센트 중반 이 정도가 나와야 맞지 않나 하는데 살짝 높게 받기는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기준으로는 뭐 오 점 오 퍼센트라면 어 뭐 크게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잠깐 이자율 계산하는 방법 제가 말씀드렸죠. 매달 내야 되는 리스료 곱하기 전체 개월수 육십 개월 플러스 잔존가치를 하게 되면 내가 납부를 해야 될 총액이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 금액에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일억 천칠백을 빼주면 나머지가 이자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이자가 이율을 어떻게 계산하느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네이버에 대출 이자 계산기 해서 일억 천칠백 집어넣고 육십 개월 이자율 때리면 대략 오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엔카 기준 중고차 시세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구천팔백을 평균 가격으로 보면 되지 않겠느냐. 지금 일 년 육 개월 지난 거죠. 실행을 할 때 취등록세 빼고 대략적으로 일억 천칠백 준 거니까 일억 천짜리거든요. 그런데 구천팔백이면 한 천만 원 정도 빠진 거예요. 대략 한 십 퍼센트 정상적인 감가가 되지 않겠느냐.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휘발유 차량이었으면 금액은 조금 더 받았을 거예요. 고유가에 아무래도 좀 인기가 시들해지다 보니까 중고차 시세는 상대적으로 좀 낮은 편이고요. 그러나 뭐 회전율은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은 유가 기준으로 본다면 연비가 디젤이 더 좋기 때문에 아직도 디젤의 메리트를 느끼시는 분들은 있다는 점 이야기를 드리면서 중도 해지에서 중고차 시세로 정리, 그 다음에 리스 승계로 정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세로 정리를 해야 될 때는 중고차 시세 구천팔백일 때 내가 만약에 인수해서 판매를 하게 된다고 한다면, 자, 인수 조건에 보면 전체 미회수 원금의 페널티, 그 다음에 기간 이자, 자동차세 다 더한 거에서 보증금을 차감하고 났더니 구천사십팔만 오천 원 이 정도 되죠. 이게 내가 차량을 인수를 할 때 리스사에 돈을 내면 나에게 차를 양도를 한다는 겁니다. 그냥 양도를 하는 것은 아니고 취등록을 해야 되는 거죠. 즉시 매도 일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서 팔 퍼센트 정도로 봅니다. 칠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구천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내가 필요하다.
그러면 구천칠백오십만 원에 내가 샀다가 중고차 업체에게 넘겨주려면 업체로부터 계산서 받고 등록되어 있는 정식 중고차 업체는 이전비를 이천팔백오십만 원 이상이면 일 점 공오 퍼센트, 거기다 부대비용까지 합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고 상품화 비용까지 합쳐서 대략 비용이 들어가는 게 삼 퍼센트 정도 들어갑니다. 거기에다가 마진 사, 오 퍼센트, 그럼 팔 퍼센트, 이 차량은 한 구천만 원 정도의 매매가 돼야 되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총 필요한 돈은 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승계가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신차급 차량인 경우에는 승계가 이루어질 수 있는데 중고차 업체에게 승계를 해서 중도 해지를 하는, 예, 완납 승계, 예, 승계 매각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조건 그대로 일반 승계, 제삼자 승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승계 완납, 중도 해지 정산서 상에 나와 있는 금액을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 됩니다. 매입하는 금액은 구천오십만 원 정도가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러면 승계 수수료가 대략 일 점 오 퍼센트, 이전하는 비용이 일 점 오 퍼센트, 상품화 비용이 이 퍼센트, 마진이 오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될 것이다. 일억 정도니까 얼마 보조를 하면 되느냐? 이백만 원 정도를 보조를 해주면 승계에서 완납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내가 인수했다 판매를 하게 되면 칠백오십이나 팔백만 원, 이렇게 완납 승계로 중고차 업체에게 넘기게 되면 이백만 원만 내가 보조를 해주면 된다. 두 개 사이에는 대략 한 오백오십에서 한 육백만 원 정도 사이가 나니까 어차피 빨리 정리를 하고자 한다면 내가 인수해서 판매를 하는 것보다 완납 승계로 정리를 하는 것이 낫겠죠. 자, 그래서 빨리 처리를 하려면 완납 승계를 해라. 다른 하나는 내가 제삼자에게, 일반인에게 그냥 승계를 하겠다. 그럴 때는 중고차 시세는 미회수 원금, 네, 미회수 원금에서 보증금을 빼주면 된다. 칠천육백 정도 되죠. 리스 승계로 받을 수 있는 돈은 이천이백 정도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 리스 승계로 이천이백. 아, 어, 엄청 큰 돈이죠. 네. 그런데 여기서 제가 고려해야 될 게 하나 있다 이야기를 드렸죠. 금리가 어떻게 되느냐 항상 보라고 했고, 중금리 기준 예전에는 육 퍼센트, 지금은 칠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중금리로 봐야 됩니다. 칠 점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이율이 오 점 오 퍼센트니까 그나마 넘겨줘도 큰 문제는 없겠다. 그러면 이천이백 정도를 내가 받으면 되겠다. 이런 차량들은 리스 승계로 이율도 괜찮으니까 넘기면 좋은데, 리스 승계는 한 가지 좀, 어, 누군가가 원하는 사람이 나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 된다는 점, 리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 절차들이 복잡하기 때문에 보통은 저희 같은 업체에게 위탁 대행을 해서 일정의 수수료를 내고 진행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이렇게 위탁 대행을 맡으면 평균 사십오 일 안에 다 처리를 해드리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이런 차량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리스 승계로 잘 메이드해서 좋은 분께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리스 생활 씨유카티비의 정진환이었습니다.